이제 봄이 왔죠. 완전한 봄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런 의미에서 제가 컨버터블을 가져왔습니다. 비엠더블유에서 어, 중형 정도 되는 그런 컨버터블 모델인데요. 사 컨버 모델 시승기 시작합니다. 실용적인 차는 아닙니다. 두 명이 딱 타기에 좋은 사이즈고, 물론 뒤에 좌석까지 마련이 되어 있긴 해요. 네 좌석이지만 어찌됐든 문은 두 개밖에 없고 뒤에 타려고 하면은 시트를 젖혀서 타야 되기 때문에 실용적인 차라고 하기에는 어려워요. 두 명이 타고 좀 여유로운 드라이빙 즐기기에는 이만한 차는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지금 같은 날씨에 딱 타기 좋은 차라고 할 수 있는데, 고성능이 아니어도 open airing을 하고 엄청 쏘지는 않잖아요. 고속도로에서 뚜껑 열고 백오십, 백육십 밟는 분들은 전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사이공아이 출력이 조금 아쉽지만 나쁘지 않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판매되고 있는 사컨버는 두 가지 모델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일반 M스포츠 모델, 그리고 그 위에 M스포츠 프로 모델 사이공아이 기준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고, 지금 제가 타고 있는 거는 프로 모델은 아니고요, 일반 M스포츠 모델입니다. 프로 모델이랑 차이점을 말씀을 드리면 앞에 헤드램프가 어댑티브 헤드램프로 바뀌고요. 그리고 휠이 완전한 블랙으로 들어갑니다. 디자인은 똑같아요. 인치도 똑같고, 그리고 캘리퍼가 레드로 바뀌고, 벨트가 지금은 그냥 검정인데 M에 삼색이 들어갑니다. 뒤에 레이저 라이트가 들어갑니다. 프로로 올라가게 되면 M서스까지 같이 들어가게 됩니다. 가격은 칠천삼백팔십만 원 정도의 가격을 보여주고 있고요. 뭐 할인을 조금 더 받는다고 하면은 육천만 원대까지. 아래 명함 띄워드릴 테니까 김진환 대리님한테 한번 연락해 보셔가지고 지금 할인 얼마나 해요 한번 여쭤보시면은 친절하게 안내해 주실 겁니다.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되게 좋아진 점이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들어갔어요. 백구십 마력으로 출력은 조금 up이 됐죠. 엔진이 다시 켜지고 꺼지는 그런 불편함이 사라졌다는 거예요. 비가 왔을 때 일반 세단들은 물방울이 흘렀을 때 이렇게 밑쪽으로 쭉 내려가는 쉐입을 하고 있는데, 컨버터블 모델은 여기가 되게 평평해요. 이 뒷부분이. 그래서 빗물이 여기 고이기 마련입니다. 뒤쪽 부분은 되게 때가 많이 탄다. 실제로 보시면은 이면은 되게 깨끗합니다. 근데 여기로 갈수록 되게 얼룩들이 많죠. 실내 디자인은 우리가 알고 있는 비엠더블유 그 디자인 똑같아요. 다만 이 중앙에 있는 ambient light가 조금 변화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어가 굉장히 길어요. 그러니까 옆에 차가 있거나 그러면은 문을 열고 닫기 되게 조심히 하셔야 됩니다. 그립감은 딱 잡았을 때 두껍고 은근 묵직합니다. 그래서 돌렸을 때 fun driving 하기에도 딱 알맞고요. 핸들이 그냥 가벼우면은 작은 차를 몰고 있구나 하는 느낌이 어쩔 수 없이 들거든요. 비엠더블유는 모든 차가 똑같이 되게 재밌다는 느낌도 들 뿐더러 고급차를 운전하고 있구나 라는 느낌도 같이 드는 요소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앞차와 거리를 조절하면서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최근 나오는 비엠더블유는 차간거리 조절이 안 돼요. 다른 설정에서 할 수 있겠지만 차간거리 버튼이 여기 핸들에 있었는데 빠지면서 조절하기가 어려워졌는데 차간거리 조절 버튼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paddle shift도 나름 길쭉하게 마련이 되어 있어가지고 누르는 맛도 나고요. Fun driving 하기에도 어, 나쁘지 않은 위치에 나와 있다. 오디오는 하만카돈 시스템이 들어갑니다. 음악 한번 들어볼까요?
이렇게 들으니까 다르네. <laughs> 일반 하이파이 오디오보다는 훨씬 더 사운드가 좋은 것 같습니다. 컴포트 모드 바뀌죠? 스포츠 모드 또 바뀌죠? 다시 에코 프로 모드. 드라이브 모드는 스포츠, 컴포트, 에코 프로 다 똑같죠. 모드별로 느껴지는 차이가 확실히 다릅니다. 그리고 컵홀더는 이렇게 두 개 마련되어 있고요. 위치는 나쁘진 않아요. 요 크기도 나쁘진 않고, 다만 여기 아래 무선 충전 패드가 있는데 저기 조금 깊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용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캐시포트는 요 안쪽에 있습니다. 저 안쪽에 있어가지고 꽂고 사용하시기에는 조금 불편하실 수는 있다. 크리스탈 기어 노브가 들어가진 않았는데 프로 모델로 올라가게 되면은 이게 크리스탈 기어 노브로 바뀌게 되고요. 사사공 아이 모델로 완전하게 올라가게 되면은 요런 실내 트림들이 다 카본으로 바뀌게 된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top을 열었을 때 비율이 되게 똥망인 차들이 있어요. 일자형으로 라인이 쭉 이어져 가면서 길쭉한 차체와 더불어 가지고 되게 빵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지포 같은 경우에는 되게 조그만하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많지만 이 사컨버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덩치가 있어 가지고 그런 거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또 좋은 선택지가 될 수도 있겠죠. wind deflector가 수동이에요. 제가 wind deflector를 없이 에어, open airing 하고 타봤는데 바람이 많이 들어와요. 뚜껑 열고 타신다고 하면은 좀 고생이시긴 하지만 여기 고정을 하셔서 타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아무래도 사 시리즈다 보니까 버네스카 가죽이 들어갑니다. 버네스카 가죽도 나쁘진 않아요. 만져봤을 때 메리노 가죽보다는 조금 더 단단한 느낌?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에 레버를 앞으로 밀어주면 얘가 전동식으로 앞으로 가긴 합니다. 이렇게 탈 수 있어요. Legroom은 딱 닿아요. 앞시트랑 무릎이 닿습니다. top을 닫게 되면은 머리도 닿을 것 같아요. 굳이 뒷자리에 태울 만한 공간은 되진 않습니다. 그냥 가방 두거나 수납 공간으로 봐주시는 게 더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운데도 중간에 컵홀더 두 개 정도가 있고요. 에어 송풍구도 마련이 되어 있네요. top을 안 열어볼 수가 없겠죠. top을 열어볼게요.
Top 여는 버튼 쭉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쫙 열리게 되고.
열리는 속도는 한 십 초, 십이 초 정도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실내에서 고속주행을 해봤을 때도요, 요 안쪽으로 들어오는 풍절음이나 이런 것들은 되게 적어요. 그리고 트렁크 공간을 한번 볼게요. 열릴 때는 나름 전동식처럼 열립니다. 이 트렁크 공간은 한 삼백 리터 정도밖에 되지는 않아요. 아무래도 컨버터블이다 보니까 top이 닫히면은 top이 여기에 보관이 되기 때문에 그만큼 수납 공간을 할애를 해야 되는데 요 안쪽으로 납작하게 공간은 마련이 되어 있긴 하거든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은근 많더라고요. 여기 왼쪽에 보시면은 앞좌석 폴딩할 수 있는 버튼이 있는데 눌러주고 요 앞에 좌석을 당기면 요 안쪽으로 이걸 뺄 수가 있거든요. 골프백 두 개 넣어가지고 두 분이서 골프장 갈 수가 있습니다. 골프백 두 개 싣고 open airing 즐길 수 있다는 점은 되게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원래 컨버터블이 풍절음이 조금씩 들려와요. 지금 한 팔십사 정도인데 앞에 카메라가 있어가지고 백 킬로미터가 넘어가고 백이십 킬로미터가 넘어가도 풍절음이 약간밖에 들어오진 않습니다. 컨버터블이랑 쿠페랑 똑같이 조용한데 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분명히 많을 거예요. 그 정도로 방음에 되게 신경을 많이 써놨습니다. 근데 이게 어쩔 때는 부드럽고 어쩔 때는 되게 딱딱하다. 이런 방지턱을 넘었을 때는 되게 기분 좋게 하드함이 다가오는데, 얘가 가끔 주행하다가 큰 요철을 만나거나 큰 범프를 만나면은 기분 나쁜 그런 털림이 느껴져요. 이런 방지턱을 넘었을 때는 확실히 하드하긴 합니다. 디자인적인 부분을 조금 더 강조하고 겉멋을 추구한다 라고 하시면은 씨엘이로 가시면 되고요. 내가 어느 정도 주행 성능이나 이런 차에 대한 완성도를 같이 느끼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 비엠더블유를 타시면 됩니다. 연비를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죠. 제가 이 차를 거진 한 오백, 육백 킬로미터 정도를 탔는데 평균 연비는 한 십일 정도가 나왔어요. top을 열고 다니면 연비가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일반 쿠페 모델 대비해가지고 그런 부분들은 많이 아실 거고, 그래서 연비는 한 십일, 십이 정도 봐주시면 될 것 같다. 그리고 되게 재밌는 기능이 외장 색상까지 똑같이 만들어 놓은 그런 소프트웨어를 보실 수가 있는데, 핸들을 왼쪽으로 틀거나 오른쪽으로 틀어도 얘가 똑같이 반영을 해줍니다. 비상등 키면 얘가 요거까지 다 반응을 해줍니다. 근데 얘는 레이저 라이트가 안 들어갔네, 들어갔다고 되어 있네. 되게 부드럽다는 느낌이 먼저 들어. 얘가 사십팔 볼트 하이브리드가 들어갔다는 것도 장점인데, 애초에 그냥 비엠더블유의 모든 차들은 우리가 엑셀을 밟았을 때 그 느껴지는 부드러움이 되게 먼저 다가오거든요. 차는 비엠더블유지 뭐 이런 말들은 엔진의 회전 질감, 우리가 주행했을 때 느껴지는 이런 질감들에서 많이 나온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차는 우리가 움직이는 물건이잖아요. 우리가 움직였을 때 느껴지는 그런 필링이 좋아야 되는데, 벤츠 같은 경우에는 요새 조금 많이 빈 게 많이 느껴져요. 그 속이 많이 비었다는 게 느껴지는데 비엠더블유는 꽉 찼다는 느낌이 가장 먼저 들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때문에 우리가 비엠더블유를 좋아하고 사랑하는 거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그러니까 벤츠를 비하하는 건 아니에요. 그냥 비엠더블유의 특징들을 말씀을 드린 겁니다. 천장은 얘가 바깥에 보셨겠지만 soft top입니다. 근데 여기 만져보시면 되게 부드러운 소재로 들어가 있어요. 포티마오 블루라는 색상이에요. 보기가 쉽지는 않은 색상인데 봄이 다가오고 있는 시즌에서 되게 잘 어울리는 컬러라는 생각이 드네요. 비엠이 차를 잘 만드는 것 같아요.